가격적으로 접근하시고 옵션적으로 접근하시고 사고 유무, 나는 절대 유사고 차량, 교환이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지 않겠다는 분은 절대 이 영상을 보셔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심정으로 괴롭고 힘들고 외로울 때 누구나 한 번쯤 인생을 돌아볼 수밖에 없는데, 저 별쏘다 또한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많은 힘든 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 별쏘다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항상 주어진 환경에 맞추어서 열심히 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도 상당히 상당히 깜짝 놀랄 일이 많은 차량인데, 먼저 SK카 시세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SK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그랜저 HG 3.3 가솔린 모델 셀러브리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15만 킬로에 운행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시세가 950만 원에서 많게는 1300만 원까지 왕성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 저 별쏘다 채널에서 이 차량을 처음에 접했을 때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 많은 고민을 하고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3.3 가솔린 셀러브리티 옵션에다가 이 차량은 특히 시세보다 저렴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유가 단순 교환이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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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차량이라서 그 점 상의하시고 그 점 생각하시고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완전 무사고인 줄 알고 전화했는데 교환이 있다 하니까 난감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옵션 좋은 차량 구매를 원하십니다. 그런 차량도 분명하게 별쏘다 채널에서 많이 방송하고 많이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이 차량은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휀다 문짝 뒤에 휀다조차 단순 교환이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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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유사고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접근하셔야 되지, 그렇다고 해서 주요 골격 자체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하지만 중고차 시세를 보았을 때는 감가를 할 수밖에 없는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저 별쏘다가 이 차량을 감가를 많이 하겠습니다. 자, 가격부터 오픈하겠습니다. 3.3 2014년 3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18만 킬로 운행한 차량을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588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588만 원에 구매를 하시면 이 차량의 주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연식이 좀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이 있음으로써 정비라든지 외관 스크래치라든지 실내 상태라든지 모두 다 만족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가격적으로 접근하시고 옵션적으로 접근하시고 사고 유무, 나는 절대 유사고 차량, 교환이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지 않겠다는 분은 절대 이 영상을 보셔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상대적으로 너무 깨끗한 차량인데 하부 하체 영상도 깨끗한 차량에다가 외관 바디도 깨끗한 차량에다가 외관 옵션조차도 주간 테일램프, HID 헤드램프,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차선 이탈 경보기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거기다가 around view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3.3 셀러브리티가 왜 셀러브리티라는 이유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컨디션, 차량 옵션 너무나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A pillar, B pillar 천장부터 해서 스웨이드 시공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ABS 에어백, 측면 에어백, 뒷좌석 커튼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당연하게 뒷좌석 열선 시트에다가 가죽 시트 사용감도 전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한 차량인데 거기다가 이 차량 가격조차도 588만원입니다. 싸고 좋은 차가 없지만 싸고 컨디션 좋은 옵션이 많은 차량은 있다고 판단하십시오. 교환 큰 의미를 안 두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오토 윈도우에 오토 라이트에 트립 컴퓨터에 차선 이탈 경보기에 around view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조차도 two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된 모델에다가 내비게이션조차도 순정 내비게이션에 MP3, 블루투스, 오디오, full auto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auto hold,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에 버튼 시동에 전동식 메모리 가죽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또 엔진의 성능입니다. 3.3 가솔린 엔진에다가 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에 성능 보시는 사장님께서도 차량 부식도 없고 누유도 없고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문가도 말씀했는 그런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4년 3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인데 엔카에 들어가 보시면 2014년에 등록한 차량은 없습니다. 전국적으로 단독으로 2014년 3월에 등록한 차량에다가 주행거리 18만 킬로에 단순 교환이 있는 유사고 차량에 보험사 AS, 무상 AS까지 가능한 차량에 저 별쏘다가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 3.3 가솔린 셀러브리티 옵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해 드렸고 가격적으로 가성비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이만한 컨디션 유지하기도 힘들 정도로 차량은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누구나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 누구나 오셔가지고 시운전하시고 누구나 오셔가지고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가시고 저 별쏘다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생각으로 구독자 입장에 서서 구매자 입장에 서서 좋은 영상, 좋은 차량 합리적이고 소신있게 판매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항상 지나온 시간보다는 다가온 시간이 경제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